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클래시붐 컨텐츠들 한 번씩 진행해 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클래시붐은 뭐 기존 에스엘지, 씨오씨 같은 클래시 오브 클랜 같은 에스엘지 장르의 알피지적인 요소들이 이제 추가가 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상점 들어가시면 뭐 성벽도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, 자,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쭉쭉쭉쭉쭉 예, 성벽으로 적을 방어하거나 아니면 뭐 적을 공격할 수 있는 이런 시설들을 이런 시설들을 만들어서 예, 적의 공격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방어하고 또 적을 적의 영지를 공격할 수 있는 병력 보충, 예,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뭐 적의 여기 나오죠. 여기는 얘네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, 자, 볼게요. 이런 식으로
사냥을 시작해볼까?
이게 병종하고 영웅하고 나눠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병종들하고 영웅들을 잘 조합해 갖고 전투 진행하는 게 약간 핵심이에요. 근데 그게 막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원 부족할 때는 거의 약탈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스킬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인공은 직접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나머지 영웅들은 자동으로 예, 스킬을 사용해요. 자, 요게 있고 보시면 이게 조, 좋은 거라고 해야 되나? 제가 방어 실패를 했어요. 근데 보면 저보다 별로 못하는 것 같은데 저를 공격하는 애들이 있죠. 얘들은 바로 예, 공격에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. 어, 좀 세 보이는데? 어, 하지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뒤로 돌아서, 이때는 뒤로 돌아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어우, 나름 잘 만들었네.
사냥을 시작해볼까?
오, 깰 수 있을 것 같죠? 스킬 모아지면 스킬로 공격하는 그 시설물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아, 깨겠네요. 깨겠어.
이렇게 복수를 하면 좀 기분이 좋죠. <laughs> 자원도 얻고, 뭐 팁이라면 팁인데 어떤 분들은 공격 안 당하기 위해서 계속 로그인해 놓고 계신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런 방법도 있긴 있어요. 전쟁 트로피 삼백 달성. 자, 뭐 이런 요소도 있고요. 이제, 이제 기본적으로 어, 우리 편에 만들어 놓은 시설물은 적의 공격에 이제 좀 대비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한다면, 어, 영웅이나 이제 캐릭터들 성장시키는 거는 적을 효과적으로 공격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. 보시면 이제 뭐 제가 얻은 영웅들인데요. 예,
식스팩이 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술이 왼수구만.
영주 레벨에 따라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십구, 십구 최대한 올려줄 수 있는 만큼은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.
내가 곧 광이다. 나에게 포기란 없다.
그래야지 다른
혹시 빙수가 먹고 싶다면 언제
아무래도 헤어스타일을 좀 바꿔야. 적을 해치우는 것도 일종의 예술이지.
달빛이 영원히 너를 비추기를.
이런 식으로 레벨업 시켜주시고요. 스킬도 승급할 수 있거든요. 스킬도 가급적 맞게 승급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뭐 이 알피지적인 요소죠. 성장이라고 하는 알피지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좀 잘 드러난 게 맵탐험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예, 웹탐험에서는 약간 피브이이 모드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클래시붐이 빼앗긴 이제 왕위를 되찾는 왕자의 모험을 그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예, 여기서 이제 전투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땅에 떨어져 있는 아이템들을 파밍할 수 있어요. 자, 이게 보시면 어, 예, 여기서 벌어지는 전투는 약간 알피지적인 느낌이에요. 이거 수집형 알피지에서 보통 이런 식으로 전투 진행하는데, 어, 수집형 알피지처럼 전투를 진행합니다. 각 영웅들이 갖고 있는 스킬들, 그 다음 레벨, 강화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평소에 좀 강화를 잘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적들 물리치면 아이템 같은 거 파밍할 수 있어서 약간 느낌이 그거 느낌도 나요. 마이트 앤 매직 혹시 해보셨어요? 히어로즈 앤 마이트 앤 매직 보면 이렇게 맵 돌아다니면서 전투하고 아이템 얻고 막 이러면서 점점 강해지는 건데, 어, 그런 느낌도 나고 그렇더라고요.
자, 아무튼 이런 피브이이 컨텐츠도 있고요. 그 다음 피브이피죠. 영웅 아레나, 적하고 적이래네. 다른 유저하고 결투할 수 있는 이런 영웅 아레나도 있죠. 이거는 요런, 요런 전투 방식이 아까 그 피브이이 컨텐츠 할 때 했던 전투 방식이에요. 이것도 꽤 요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뭐 광고, 처음에는 광고 때문에 조금 이슈가 됐었는데 지금은 뭐 게임 자체가 좀 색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씨오씨랑은 별개로 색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유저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도 <laughs> 나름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아레나. 그 다음 뭐 이제 레벨 올라가면 좀 진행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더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들도 늘어나고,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들어와서 게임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그래서 종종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하게 클래시붐 한번 해봤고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나쁘지, 게임 간편하게 즐기기에도 괜찮고, 뭐 약탈하면서 느낄 수 있는 즐거움, 상대 검색해서 예, 적을 약탈할 때 느낄 수 있는 뭐 즐거움들도 경험할 수 있어서
어서 와봐.
사냥을 시작해볼까?
좋더라고요. 자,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저는 <laughs> 게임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